집에서 가장 사적인 공간이자 중요한 기능을 하는 욕실. 오늘은 저희가 시공한 두 욕실을 통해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인테리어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먼저 거실 욕실입니다. 연한 그레이 톤의 600각 포세린 타일은 넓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며 졸리컷 시공으로 타일 간 이음새 없이 완벽한 일체감을 선사합니다. 천장 간접 조명은 아늑함을 더하고 상부장 안콘센트는 드라이기 등 전자기기 사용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가족을 위한 욕조는 피로 해소와 활용도 높은 공간을 제공하며 대림 림리스형 양변기는 청결하고 위생적인 사용을 약속합니다. 이어서 안방 욕실입니다. 300x 600 사이즈의 짙은 그레이 타일을 사용하여 안정감 있고 차분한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거실과 동일한 림리스형 양변기와 세면대를 적용하여 위생과 통일감을 확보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불필요한 요소를 줄여 가성비를 높이면서도 디자인 만족도인 가심비까지 잡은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처럼 저희 집고치는 삼촌은 공간의 목적에 맞춰 실용적인 설계와 섬세한 디테일로 욕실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